어? 어? 저기요. 호주 맞죠? 맞죠? 그쵸? 아, 호주 멜버른! 혹시 저 기억 안 나요?
안 나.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사냐?
예. 아닌가?
니네 집이냐 여기가?
아니요. 우리 집은 아니고요. 우린 여기 지하방에서 세들어 사는데.
이 집 부잣집이지.
뭐, 예.
그러니까 열나 부잣집이냐?
저 근데요. 왜 남의 집 담벼락에다 오줌을 놔요? 남의 집 담벼락에다 왜 오줌을 싸냐고! 아, 오줌, 오줌!
내 구역 표시했다. 왜?
에?
개새끼들은 자기 구역 표시를 이렇게 해.
아니, 여기가 어떻게 아이씨 구역이에요?
또 보자. 내일 또 오줌 싸러 올게. 그래, 개새끼다 난. 사람 새끼가 아니고 개새끼다 난.
네 엄마는 옛날에 유명한 여배우였고 네 동생은 우리나라 최고 톱 가수야. 죽이지?
너 제이슨이 보냈지? 나 죽여버리라고 제이슨이 보냈지? 내가 속을 줄 알았어? 속을 줄 알았어, 깜짝이야! 그 여자가 어떻게 내 엄마야? 어떻게 그 여자가 내 엄마야!
네 엄마야! 그 여자가 네 엄마야!
거짓말하지 마! 그렇게 대단하게 잘 사는 사람이 왜 날 버려? 그 돈이면 우유 백 트럭도 사겠더라. 자식 새끼 천 명도 키우겠더라! 먹고 살 게 없는 것도 아니고 굶어 죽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한 명도 아니고 둘씩이나 지가 낳은 새끼를 왜 버려!
네 엄마 그런 여자야!
지 앞길에 방해가 되면 자식이든 뭐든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그런 여자야. 지 목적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인생집을 얼마든지 밟을 수 있는 그런 여자라고. 네가 말.
딱 좋아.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깜짝이야!
밥은 먹었어요? 안 먹었죠? 아, 안 먹은 것 같네. 내가 그렇게 좋았어요? 어디가 그렇게 좋아서 호주에서, 아, 그 먼 데서 여기가 어디라고. 한국에 아는 사람은 있어요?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나버리고 무작정 온 거예요? 우리 말 한 번 제대로 안 나눠본 것 같은데. 내가 첫눈에 반한 타입은 아닌데. 반찬은 없지만 밥 먹고 갈래요, 우리 집 가서? 가요. 아저씨 마음은 못 받아줘도 밥은 줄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가요. 가요. 아줌마 나오시면 큰일 나요. 어서 나가요, 아저씨. 아줌마 나오시면 큰일 나요. 어서 나가요. 제발 나가요, 아저씨.
사정이 있었겠지 뭐. 뭐 어떻게 했으면 재속을 한 새끼를 버렸겠어. 왜 그랬을 수도 있잖아. 우유도 못 사 먹일 정도로 너무너무 가난해서 너만이라도 부잣집 가서 잘 먹고 잘 살아라.
눈매가 네 애미랑 많이 닮았다. 사필귀정, 인과응보. 선조들이 참 똑똑해. 어떻게 이렇게 기가 찬 말을 만들어냈을까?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한국 돌아가려고. 불쌍한 우리 엄마 만나서 이쁜 옷도 사주고 갈비도 사주고 이쁜 집도 사주고 그러려고. 기다려 엄마. 내가 가서 엄마 호강시 시켜줄게. 오 년만 기다려.
어우, 너무 불쌍해.
아줌마.
어, 은채 왔어?
우셨어요?
어, 스텔라 너무 불쌍하다.
진정하세요, 아줌마. 영화잖아요.
영화인데도 너무 가슴이 아파. 다섯 번씩이나 봤는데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파. 아, 아들, my son. 엄마 위로 좀 안 해줄래? 엄마랑 쇼핑 가자.
아, 아줌마. 윤이 아니에요.
누군지 저 사람?
그게 저... 제가 좀 아는 사람인데 집을 잘못 찾아와가지고 죄송해요, 아줌마.
어, 아니, 뭐야 쟤?
아저씨!
아니, 저 사람 왜 우는데?
제가 좀 잘못해가지고요. 저한테 상처받았나 봐요.
아, 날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근데?
아저씨! 아, 미안해요. 저 같은 애 좋아해 주신 거 너무너무 고마운데요. 제 마음에 다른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Hello? Hello?
It's me, Danny.
무혁아,
How are you?
한국엔 잘 갔어?
Yeah, thanks to you. I checked into a really nice hotel with the money you gave me. You're right. It's a lot of money. Enough to last me a lifetime. Thank you.
한국말은 왜 안 해, 무혁아? 무슨 일 있어?
I called because I wanted to ask you something. How long did the doctor say I have to live? I heard that I was dying, but I didn't find out how much time I have left.
무혁아,
Do I have at least a year? Not even a year?
아들, my son. 엄마 위로 좀 안 해줄래? 누구니 저 사람?
너 이별하고 처음 보는 거지? 어때? 피디 선생님은 유치하대.
어.
어? 정말 죽여?
음, 죽여. 다른 사람들이 뭐라 그럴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면서 꼭 내가 뭐라 그러면 세상 끝난 것처럼 파르르 떨고. 만만한 게 나냐, 만만한 게? 지나가면 똥개냐 내가?
똥개 아니고 하느님. 넌 내 하나님이야. 몰랐어? 네가 좋으면 누가 뭐래도 좋은 거고, 네가 싫으면 하늘 무너져 난. 나 정말 죽이는 거 맞지?
어.
여긴 어떻게 왔어?
이 근처에서 촬영했어. 잠깐 쉬는 시간인데 윤희 노래가 들려서 보고 싶어서 왔지.
전화라도 하고 오지 그랬어. 어디서 촬영하는데?
이 옆에서.
자, 조금 이따 들어갈 거야 다시.
노래 언제 해?
난 있죠. 우리 엄마만 생각하면 참 고맙고 눈물이 나요. 날 이 세상에 있게 해주시고 이렇게 멋진 인간으로 키워주시고 끝없는 사랑으로 언제나 날 감동시켜주시고 엄마는 나의 태양이고 우주라는 거 아시죠? 사랑해 엄마. I love you.
여기 왜 와 있어?
윤희 보러.
가자.
촬영 시작하려면 시간 있잖아, 아직. 아, 나. 아, 왜 이래, 오빠. 어, 오빠. 아, 오빠.
거기 서! 조용호! 그 손 좀 놓지.
가서 춤이나 천 원.
그 손 못 놔! 민준 내 여자야. 그 손 놔.
막 가자는 거냐 지금?
그 손 놓으라 그랬다.
그래. 끝장을 보자 오늘. 여기서 네 입으로 직접 얘기해. 나야 최윤이야. 나야 최윤이야.
손목 좀 놔줄래, 두 사람?
이 자식이랑 정리한 거 아니었어?
정리했었어.
강민주,
난 정리했는데 조용히 씨는 정리가 안 되나 봐.
너 나 죽는 꼴 볼래 오늘?
니들 둘이 개하니? 걸핏하면 죽는다 죽는다. 아, 지겨워 정말. 여자 때문에 죽니 니들은? 사랑 때문에 죽어 니들은? 미안하지만 난 사랑 안 믿어.
특히나 니들처럼 말만 번지르한 사람 같은 건 더욱 안 믿어. 영호 오빠, 내가 죽으면 따라 죽을 거라 그랬지. 채윤, 날 네 목숨보다 더 사랑한다 그랬나? 그럴까? 정말 그럴까? 그런 사랑이 있을까 정말?
민, 민주야!
민주, 민주는?
걱정 마. 민주 괜찮아. 괜찮아, 민주는. 어, 어, 유나, 유나, 유나. 아, 가만 있어봐요, 좀. 잠깐만 기다릴래요? 차에서 윤희 옷 가져올 테니까 그거라도 입을래요? 어, 아저씨! 잠깐만요! 감기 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가다가. 얼어 죽는다고요! 아, 진짜 말 돼지게 안 듣네, 그 아저씨. 어, 아저씨! 아저씨! 어, 아저씨 정신 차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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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려요! 어, 어.
그 나이 먹도록 뭐 했냐? 수영 하나 못하고 좋아하는 여자인 것 같은데 좀 쪽팔렸겠더라.
<laughs> 형이 우리 구해준 그 사람이에요?
그럴걸?
고마워요.
너 형 없지?
네.
내가 네 형 해줄까? 너 내 동생 안 할래?
봐서요.
싫어? 싫음 말고.
동생 할게요.